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구 장 오십일 절에서 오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늘에 올라가실 때가 차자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으로 가시려고 마음을 굳히셨다. 그래서 당신의 앞서 심부름꾼들을 보내셨다. 그들은 예수님을 모실 준비를 하려고 길을 떠나 사마리아인들의 한 마을로 들어갔다. 그러나 사마리아인들은 예수님을 맞아들이지 않았다. 그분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길이었기 때문이다. 야고보와 요한 제자가 그것을 보고 주님, 저희가 하늘에서 불을 불러 내려 저들을 불살라 버리기를 원하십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님께서는 돌아서서 그들을 꾸짖으셨다. 그리하여 그들은 다른 마을로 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찬미 예수님, 연중 이십육 주일 화요일 강론을 하고 있습니다. 에, 오늘 복음에서 보면 예수님이 하늘로 오르실 때가 다가오자 이를 준비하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향하여 올라가시기로 작정하시고요. 심부름꾼들을 앞서 보내십니다. 그들은 사마리아 사람들의 동네에 묵기를 위한 준비를 그 사마리아인들에게 청했지만 어떻게 됐습니까? 냉정하게 거절당합니다. 거절당하자 화가 난 야고보와 요한이 뭐라 그럽니까? 살벌한 얘기를 하죠. 주님, 저희가 하늘에서 불을 내리게 하여 그들을 불살라 버릴까요? 이렇게 예수님께 물으니까 예수님께서는 잘했다, 옳은 생각이다가 아니라 그들을 꾸짖으시고 다른 마을로 가셨다 하는 내용이 오늘 나옵니다. 야고보와 요한이 불까지 내리게 해서 그들을 불살라 버릴까요? 아마 이 두 사람의 머릿속에는 어떤 장면을 연상시켰을까? 그건 소돔과 고모라일 겁니다. 소돔과 고모라의 의인이 몇 명 없었기 때문에, 타락했기 때문에 하느님께서 롯을 제외한 그 식솔들을 제외한 그 소돔과 고모라를 불심판을 내렸습니다. 이 화가 난 야고보와 요한의 머릿속에는 분명히 그 장면이 떠올랐을 것이요. 또 우리들이 모시는, 내가 모시는 이분은 충분히 사마리아에게, 사마리아 땅에 불을 내리게 할 수 있는 능력자였던 겁니다. 근데 마치 오늘 복음의 그 말 어투를 보면은 본인들이 하늘에서 불을 내리게 해서 그들을 불살라 버릴 수 있는 그런 능력자인 것처럼 시건방을 떱니다. 그리고 무섭죠, 말이. 불살라 버릴까요? 집을 태운다는 것이 아니라, 가축만 태운다는 것이 아니라 아예 사람들을 불로써 죽이겠다 그 뜻입니다. 무서운 말을 합니다. 예수님은 그들을 꾸짖으시고 다른 마을로 가셨다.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에 사마리아 사람들이 예루살렘을, 아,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그 예수님의 일행을 왜 거절했을까? 자기네 동네로 들어오지 못하게 했을까? 아주 오랜 감정이 있었습니다. 유대인들과 사마리아인들은. 네, 지도에서 보면은요, 갈릴리 지방에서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 중에서 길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도 뭐 부산에서 서울 가려면은 뭐 길이 많죠. 그렇듯이 갈릴레아에서 예루살렘으로 가는 그 길 여러 개 중에서 사마리아를 통해서 가는 길은 다른 길보다 빨리 갈 수 있는 직통길이었습니다. 그렇지만은 대부분의 유대인들은 그 길을 다니지 않고 피해갔던 겁니다. 멀어도 그 길을 선택하지 않고 사마리아를 통과하는 그 길을 선택하지 않고 딴 길을 갔었지요. 딴 길을 간 그 이유는 요한복음 사 장 구 절에 나오는 말과 같이 유대인들과 사마리아인들 사이에는 오랜 동안 긴 세월 전부터 다투어 왔기 때문입니다. 그야말로 원수지간이었던 겁니다.
나중에 언제 시간이 될 때 이 사마리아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자세히 좀 하고 싶습니다. 그렇지만 아무튼 예수님 당시에는 유대인들이 사마리아 사람들을 볼 때 어떻게 평가했느냐. 저놈들은 분명히 지옥에 갈 인간들이고 또 지옥에 가서도 지옥 불을 지피는 땔감으로도 쓸 자격이 없는 놈들이다. 아무튼 그렇게 사마리아 사람들을 사람 취급하지 않았던 겁니다. 이렇게 유대인들이 사마리아 사람들을 그야말로 아주 개무시하니까 사마리아 사람들 자존심이 있죠. 자기들을 무시하는 유대인들이 자기네 지역을 통과할 때 방해하거나 심지어는 상처를 입히고 어떤 때는 그 유대인들을 죽이기까지 했던 겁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빨리 갈 수 있는 길임에도 불구하고 예루살렘 쪽으로 향할 때는 사마리아 사람들이 있는 그 쪽으로는 길을 잡지 않았던 겁니다. 그래서 누구라도 피하려고 했던 그 길을 왜 하필이면 예수님께서는 그 길로 굳이 가시려고 했던 것인가? 대단히 이례적인 일입니다. 아마 글쎄요, 예루살렘이 사마리아 사람들이 살고 있는 그곳으로 지나갈 때 사마리아 사람들이 나와서 환영을 하리라고 착각하신 건 아닌가. 아무튼 그쪽 길로 가시려고 하는 이 이례적인 선택에 대한 그 해석은 이렇게 얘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스럽게 얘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은 민족적으로 원수가 된 사람들에게도 우정어린 화해의 손을 내미시고자 한 것이다. 그래서 사마리아 사람 동네로 가면서 뭔가 여러 가지 치유라든지 또 말씀 선포라든지 아무튼 다른 지역에서 보였던 그 많은 하느님의 그 역사를 사마리아 사람들 사이에서도 이루고 싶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긴 역사 동안 서로 원수처럼 살아가는 이 두 민족의 그 앙금을 예수님께서 어떤 방식으로든지 뭔가 해결해 보시고 예루살렘으로 입성을 하신다면 그야말로 얼마나 폼이 나는 예루살렘 입성이겠는가. 아무튼 예수님은 대단히 예외적인 선택을 하시면서 사마리아 동네로 가려고 했지만, 그래서 뭔가 한번 좀 낌새를 좀 살펴봐라. 그래서 앞서서 사람들을 내보냈던 겁니다. 과연 나를 받아들일 것인지, 아니면은 내가 못 지나가게 할 것인지, 내가 사마리아 땅에 하룻밤을 못, 못, 못 머물게 할 것인지 상황 파악을 하거라. 그래서 아무튼 야고보와 요한을 앞서 보냈는데 뭐 이건 씨도 안 맥히는 거였습니다. 그 동네로 우리 스승님이 지나갈 것이요. 그러니 머무를 방도 필요하고 또 음식도 필요하고, 그 소문 듣지 않았어? 우리 선생님은 그냥 보통분이 아니다 이거죠. 그래서 아마 이 동네에 와서도 당신들이 생각하지도 못할 큰 은혜를 베풀고 가실 것이다. 아마 야고보와 요한은 사마리아 사람들도 스승의 소문을 분명히 들었을 것이요. 또 거기에 걸맞는 대우를 분명히 할 거라고 생각하고 들어갔던 겁니다. 근데 이거는 뭐 어린 반푼어치도 없는 생각이었습니다. 예상하고 기대했던 그런 반응이 아니라 아예 동네 근처에는 예수님의 제자만이 아니라 예수님도 들어올 수 없다 이렇게 딱 거절한 겁니다. 그러니 화가 났겠죠. 야고보와 요한이 씩씩거리면서 더 돌아와서 그놈들 구세주도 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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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못 알아보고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소돔과 고모라 때처럼 그냥 불을 확 내버려서 내려보내서 그냥 불살라 버릴까요? 이러면은 예수님이 그래라 하고 맞장을 쳐줄 줄 알았던 겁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은 돌아와서 보고하는 야고보와 요한의 얘기를 듣고 많이 마음이 많이 아프셨을 겁니다. 참 심각하구나. 이토록 골이 깊구나. 뭐 들어가야 어떻게 뭔가 설교를 해서 뭔가 매듭을 푸는 단초가 되게끔 할 것인데, 또 사마리아인은 아픈 사람 없겠습니까? 사마리아인 가운데는 또 마귀 들린 사람이 없었겠습니까? 예수님이 들어가서 하실 일이 많았던 겁니다. 근데 아예 빗장을 닫아 걸고 들어오지를 못하게 하니까 예수님은 깊은 한계를 느끼셨을 겁니다. 그리고 무서운 소리를 하는 그 제자들을 꾸짖으신 다음에 다른 마을로 가셨죠. 예수님의 입에서 아이 나쁜 놈들아 뭐 그런 사마리아인들에 대한 비판의 얘기는 전혀 없습니다. 딴 마을로 가셨다, 이렇게 오늘 복음은 끝이 납니다. 오늘 복음의 교훈을 몇 가지로 요약하면은 첫 번째는 이거지요. 사마리아 사람들의 그 차가운 마음입니다. 아무리 명의가 환자를 왕진하려 가려고 하여도 그 환자가 명의를, 자기 병을 고쳐줄 사람을 맞아들이지 않는다면은 그 환자를 고쳐줄 명의는 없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이 복음 이후로 예수님을 못 지나가게 한 민족, 예수님의 그 방문을 거절했던 그런 사마리아 사람들로 이렇게 역사 안에 회자가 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이 성체의 모습으로 내 안에 오시려 하다, 오시려 하고 싶어도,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오시려 해도 우리들이 마음의 문을 닫아 건다면 방법이 없습니다. 시편 팔십일 장 십 절에 나오는 내용 기억하십니까? 너희들은 다만 입을 크게 벌려라. 내가 채워주리라. 적어도 입은 벌려야 됩니다. 예수님을 영접하기 위한 어떤 기본적인 마음의 문은 열고 예수님을 기다려야 됩니다. 너희들은 다만 입을 크게 벌려라. 내가 채워주리라. 사마인들은, 사마리아인들은 입을 벌리질 않았습니다.
또 우리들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각자 각자는 어떻습니까? 예수님이 내 집에 오신다고 했는데, 내 마음 안에 오신다고 했는데, 내 역사 안에 머무시기를 간절히 원하셨는데 우리가 입을 벌리지 않은 적은 없었던가? 그래서 그분으로 체험을 받을 기회를 놓친 적은 없었던가? 아무튼 예수님을 거절한 사마리아 사람들의 그 모습은 바로 우리들에게서도 언뜻 언뜻 보이는 그런 모습일 겁니다. 두 번째로 오늘 복음에서 우리들이 묵상해야 될 것은 야고보와 요한의 태도입니다. 아마 야고보와 요한은 예수님의 그 전령사로서 의기양양하게 사마리아 동네로 들어갔을 겁니다. 그리고 아까 얘기했듯이 이래 이래서 우리 스승님이 여기 지나간다고 합니다. 준비하시오 하면은 아마 사마리아 사람들이 세상에 이렇게 고마울 때가 있나 하면서 반가이 맞이해 줄 줄 알았는데 그런 대접을 못 받았던 겁니다. 다시 말하면 누군가에게 선의를 베풀고 그리고 관용을 베풀었을 때 내가 베푼 것만큼 상대편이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화가 나고 서운함을 느끼죠. 그러나 내가 좋은 생각을 가지고 누군가를 도와주려고 했을 때 상대편이 받아들이지 않는다고 하여도 우리는 그것으로 끝내야 됩니다. 오늘 이 살벌하게 야고보와 요한처럼 불을 질러서 좀 더 불살라 버릴까요? 이런 못된 놈들이 있습니까? 이건 뭔가 잘못돼도 크게 잘못된 생각들이었던 겁니다. 관용을 베풀고 선의를 전하려고 할 때 받아들여지지 않을 때 있습니다, 실제로. 아, 그러면 아직 때가 안, 안 된 건가 보다. 아직 이분들이 받아들일 자세가 안 돼 있구나. 그런 마음으로 평화로운 후퇴를 해야지 공격적인 사람으로 바뀐다고 하는 것은 애초부터 그 보여줬던 선의와 그 관용이 굉장히 이기적인 생각이었다는 것이 증명이 되는 겁니다.
예수님의 그 짧은 삼 년의 공생활 가운데요, 예수님이 갈 수 없었던 마을은 두 군데입니다. 당신의 고향 나자렛, 그리고 사마리아. 물론 나자렛은 본인이 안 가신 겁니다. 너무나 상처가 컸기 때문에 거기 한번 갔다가 너무나 무시를 많이 당했기 때문에 그 다음에는 가질 않았다. 이게 나오죠. 그리고 두 번째로 안 간 곳은 사마리아 동네입니다. 이 두 번째 사마리아 동네는 예수님이 가기 싫어서 안 가신 것이 아니라 못 오게 했기 때문에 안 가신 동네입니다. 혹시 우리들의 삶이 예수님이 찾아오시는 것을 막는 나자렛이나 사마리아와 같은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지는 않는지, 우리는 성체를 영할 때마다, 말씀을 들을 때마다 시편 팔십일 장 십 절을 생각합시다. 베드로야, 너는 다만 입을 크게 벌려라. 루시아야, 너는 다만 입을 크게 벌려라. 마리아야, 너는 다만 입을 크게 벌려라. 도마야, 너는 다만 입을 크게 벌려라. 내가 채워주리라. 내가 네 집에 가겠다. 묵시록 삼 장 이십일 절에 나온 말씀처럼 내가 문 밖에서 문을 두드리니 너희는 문을 열면 나는 들어가서 너희와 같이 만찬을 같이 하리라. 문고리가 밖에 없는 겁니다. 안에서만 열어줘야 되는 문고리입니다. 그 문을 열면 예수님이 들어오실 겁니다. 예수님의 왕림을 거절했던 사마리아인이 되지 않도록 노력합시다. 아멘. 강복드리겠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이 강론을 듣는 모든 이들에게 강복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여러분들 사랑합니다.